데이식스, 팬미팅 스타트, 마이데이와 돌아볼 10년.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 데이식스가 데뷔 10주년을 자축한다. 2주간 팬미팅을 갖는다. 데이식스는 18에서 20일, 25에서 27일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네 번째 팬미팅 피어 10, All My Days, Pier 10, All My Days를 연다. 이번 팬미팅은 총 6회에 걸쳐 진행된다. 마이데이, 팬덤명, 5기 대상 선예매 당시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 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한 바 있다. 현장을 찾지 못하는 팬들을 위해 온라인 유료 생중계도 실시한다. 20일과 27일 공연은 비욘드 라이브 플랫폼에서 실시간 감상 가능하다. 피어 10, All My Days는 거센 파도 속에서도 자리를 지키는 부두처럼 변함없이 팬들의 쉴 곳이 되어주겠다는 진심을 담은 공연명이다. 마이데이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계획이다. 데뷔 후 처음으로 선보이는 미공개 무대부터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코너까지 준비했다. 소속사 측은 믿고 듣는 데이식스로 정평이 난 만큼 명곡들과 함께 멤버들의 케미스트리도 만끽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를 당부했다. 한편 데이식스는 지난 5월 K스포돔, 옛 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세 번째 월드투어 Forever Young 피날레를 맞았다.